자, 인수분해는 x에 대한 몇 차?
이 차.
Y에 대한 그 뭘 정리할래?
이 차. X.
그러면 x제곱 어디 있어? 여기 있지? 여기 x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? 응? 그러면 이렇게 쓰면 내림차순 성공했지? 단순히 지금 여, 이 자리만 바꾼 거에 불과한 거야. 그래 안 그래? 근데 문제가 풀린다고. 어떻게 풀리냐?
어,
x제곱 플러스 사엑스 이게 마이너스로 뽑을 수 있어 없어?
음.
이런 걸 잘해야 된다고. 응? 객관식만 하면 다 맞아서 아무 의미가 없어. 주관식으로 다 맞아야지. 그래 안 그래? 이게 찐, 찐 실력이 돼야 되는 거야. 이렇게 되는 거야.